7일간 5타를 줄인다. 블루파워 프로젝트 레슨 서바이벌. 7일간의 도전에 참가하기 위해 모인 8인의 도전자들. 이곳에서 도전자들은 5타 감량을 위해 오직 골프에만 전념하게 되는데,
5타 꼭 줄여야 되는데.
먼저 실력 점검 라운드에서 도전자들의 목표 타수가 공개됐다. 김정렬 91타, 이원종 87타, 오승환 95타, 김상섭 97타, 김강문 84타, 신종건 85타, 이승재 93타, 이주영 91타.
오승환 씨가 이 점수를 앞으로 잘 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분은 내가 봤을 때 뽀또를 끝내고 나서 모자를 벗고 아주 즐겁게 인사를 하는 그런 습관이 있더구만요. 이것은 많은 사람들한테 물론 도움을 줄 뿐더러 본인에게도 큰 발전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습관이라고 봅니다.
개그맨 오승환, 가장 유력한 목표 달성 성공 가능자로 예상되는 가운데 드디어 시작된 5타 감량 훈련. 그런데 도전자 8명 중 4명은 한국으로 돌아가야 한다. 과연 이들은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8인의 골프 도전기 블루파워 프로젝트 레슨 서바이벌이 시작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테스팅 라운드를 마쳤습니다. 이제 한 분 한 분 어떤 그 단점이 있는지 교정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를 우리 총장님과 함께 체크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1대1, 1대1 레슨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고 또 이따가 이제 피팅도 할 것이고 또 샷에 대한 분석도 하게 되는데요. 본인이 자기의 스윙을 보고 지적을 받았을 땐 그것을 바로 고치는데 큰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APGA 회원 김광호, 현재 JNK 인터내셔널 골프대학 총장을 맡고 있다.
이원종 씨입니다. 이원종 씨, 어서 오세요. 네. <laughs> 떨리시죠? 네.
<laughs>
자, 이원종 씨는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요?
먼저 그 스윙을 제가 분석해 봤을 때 이제 몸도 참 좋으시거든요. 근데 그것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것은 좀 허리를 굽히고 좀 다리를, 무릎을 조금 좀 폈으면 하는 그런 게서 너무 많이 무릎을 구부려서 자기의 기량을 다 발휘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단점은 뭐냐면 무릎을 많이 구부리면 일어난다는 거죠. 일어나면서 당기게 되죠. 그래서 안으로 휘어치는 그런 샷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러면, 예.
특히 아이언에서.
그럼 한번 직접 총장님 보는 앞에서 한번 쳐보시죠.
네, 네.
예. 자.
그러니까 일어나는 분.
무릎이 너무 많이 굽어 있기 때문에 임팩 순간에 일어난다.
네, 일어나.
예. 아, 지금은 아주, 예.
땡기게 되죠. 일어나면서
그러고 보니까 정말 문제점이 정확하게, 예, 제가 봐도 문제점일 정도로, 네. 네. 자, 어떠세요, 원정 씨? 예.
조금 뭐 지적을 받고 보니까 그것을 보완하려고 하니까 더 안 받죠.
네.
예.
네, 그랬을 겁니다.
<laughs> 예.
그걸 놓고 이제 일주일간 이제 집중적으로 그 교정을 받도록.
한번 지적을 받고 제가 지금 치면서도 조금 이렇게 서서 하려고 그랬는데 그렇게 하면은 공의 중간이나 그 위를 때리게
네, 예, 예,
아,
예.
되더라고요.
무릎을 조금 펴고 핀 것만큼 허리를 더 구부려줘야 합니다. 네, 그것이 이제 지금 안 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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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걸 피면은 요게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는 건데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그걸 좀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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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네, 이원종 씨였습니다.
네.
네.
이원종의 스윙 분석 결과 첫 번째, 어드레스에서 무릎을 너무 많이 구부린다. 두 번째, 임팩트 순간에 상체가 일어나서 정확하게 볼을 맞히지 못한다. 이원종의 문제점 해결 포인트. 어드레스에서 무릎을 좀 더 세우고 허리를 약간 숙인다. 그러면 임팩트 시 볼을 정확히 칠 수 있게 된다.
김상섭 씨 모셨습니다. 아, 오늘 저 아주 의상도 좋으시고 매너도 좋으시고. 저 문제점 뭐 혹시 발견?
본인의 그 문제점 뭐라고 생각하세요? 뭐 느끼셨어요?
예, 일단 저는 기본기가 안 돼 있고요. 예, 그리고 문제점이 하도 많아서
<laughs>
네.
어떤 게 문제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네, 그래서 중요한 그 문제점 하나만 지적하고 그렇게 하고요.
예.
그 다른 문제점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다음서부터 이제 일주일간 교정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제일 그 문제점은 이 클럽을 올라갔다 바로 그 자리로 내려와 줘야 되는데, 올라가서는 몸을 먼저 틀어가지고 클럽을 당기는, 그러니까 out-in이라는 그러한 샷을 때리기 때문에 샷이 똑바로 가지를 않습니다.
김상섭의 스윙 분석 결과 첫 번째, out-in 스윙을 한다. 두 번째, 다운 스윙 시 허리가 너무 빨리 돌아간다. 세 번째, out-in 스윙 궤도로 인해서 슬라이스성 볼이 많다. 김상섭의 문제점 해결 포인트, 다운 스윙 시 인아웃 스윙 궤도를 유지하는 것이 핵심이다.
자, 이번에는 이제 아마추어 팀 중에 예, 우리 이승재 씨, 예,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네, 총장님께서.
예, 제가 보기엔 너무 체격 조건도 좋고 이제 한데, 손의 놀림이죠.
네.
이 손은 이건 절대 금지로 돼 있죠, 골프에서는. 근데 이걸 너무 꺾어준, 실적에 꺾어주는 그런 경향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예.
그런 부분이 대표적인 그런 지금 지적사항으로 나왔는데,
예.
평상시에 그러니까 나쁜 행동인데 알면서도 고치기 힘들었는데 오늘 또 똑같은 지적을 받았거든요. 공이 안 맞을까 하는 불안감 때문에 자꾸만 손목을 꺾는 것 같습니다.
아주 그 강력한 이번에 그 서바이벌의 우승 후보라고 볼 수 있는 우리 이승재 씨입니다.
예,
예. 아. 지금 그 손목을 사용하는 건가요?
예, 지적을 하다 보니까 또 이게 너무 밀고 나가는,
예. 아, 예.
이건 손목을 또 사용했고요.
예. 그래서 공이 구질이 지금 약간,
예, 예. 또 대표적인 그 하나 지적사항이 머리를 든다는 거죠.
이번엔 또 의식을 한 결과죠? 네.
끝까지 머리를 안 본다는 거죠.
헤드업을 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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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샷은 아주 좋았죠.
예.
지금 샷 같은 경우는.
깔끔했죠?
네, 깔끔했죠.
네. 그 총장님 지적이 있으시고 나서는 의식을 했 나머지 너무 또 손목을 또 이렇게 너무 또 굳어있는, 예.
그런 경우에는 밀고 나가면 푸시가 되고, 좀 올라가서 이렇게 멀리 손등을 앞에다 보여주는 그런 상태인데, 밀고 나가도 안 되고, 또 너무 빨리 꺾어도 안 되고, 그런.
네. 네. 네.
이승재의 스윙 분석 결과 첫 번째, 임팩트 시 손목을 너무 빨리 돌린다. 두 번째, 손목을 많이 사용하므로 거리와 방향의 정확도가 떨어진다. 해결 포인트, 첫 번째, 임팩트 이후 한시 방향으로 양손을 뻗어준다. 두 번째, 임팩트 시 오른손목을 너무 빨리 돌리지 않는다.
네, 이번에는 이제 우리 이주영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주영 씨, 어서 오세요. 예, 우리 저 아마추어 팀의 괴력의 소유자, 우리 이주영 씨. 이주영 씨는 또 어떤 문제점을 발견하셨습니까?
좀 머리를 좀 심하게 드시는 그런 경향이 있고, 또 이제 뭐 잘 하시는데 그래서 더 좀 바라고 더 바라는 게 있다라면은 이렇게 이제 오늘같이 이제 바람이 좀 있고 그런 날은 그 좀 거리 측정할 때 바람을 좀 이용하고 바람을 파악하고 샷을 하는 그런 묘미를 한번 발휘하셨으면 큰 그,
아까 그 첫 번째 홀에서 그 맞바람을 불 때 좀 짧았던 그 기억을 하시는군요.
네. 예, 그렇죠. 네, 네.
예, 네.
아쉬웠었어요. 네.
아주 샷은 좋았는데 거리가 좀 짧았다.
네, 네. 예.
예. 그래요. 그러면 일단 이주영 씨도 여기서 샷을 한번 해보시고 그 샷에 대한 문제점도 또 한번, 예, 지적을 한번 받아보시죠.
네. 네.
예. 이주영 씨는 굉장히 그 파워풀한 그런 골프를 구사하시는데,
네. 지금 머리를 안 들려고 하시는데 어깨가 턱을 끌고 갑니다.
네.
네, 어깨가 턱을 끌고 가기 때문에 머리가 돌아가거든요.
아,
그러다 보면 볼을 놓치는 겁니다.
네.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어깨가 턱을 안 끌고 가나 그런 거에서 이제 네, 그렇죠. 네.
턱은 머리와 그 자리에 두고 어깨만 지나갈 수 있는,
네. 지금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머리가 완전히 그러니까 임팩트 순간에 돌아가 있다는 거죠.
따라간다는 말씀이죠? 예. 한번 더 볼까요?
네.
네. 예. 하나만 더 한번 쳐보시죠.
이제 의식은 좀 하시고.
예, 그래서 이제 지적을 받으면 이제 거기에 대한 의식을 하시는데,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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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아. <laughs> 정말 잘 치셨는데, 예.
머리를 볼을 안 놓치려고 노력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런 것을 제가 봤는데. 근데, 공을 자기 본인은 보고 있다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턱을 이 어깨가 밀고 가기 때문에 놓치는 겁니다, 볼을. 그래서 보려고는 애를 쓰시는데, 이것을 어떻게 턱과 어깨를 잘 조화를 이루느냐, 이제 여기에 중점을 놓고 이제 티칭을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주 이주영 씨의 그 아주 문제점을 딱 집어내셨어요.
전에 제가 골프를 할 때는 나름대로 볼을 시선에서 이렇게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많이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그게 너무 의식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 어깨에 많이 밀려가지고 볼을 시선에서 놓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문제점이 제가 나왔는데, 다시 연습을 해서 정확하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주영의 스윙 분석 결과 첫 번째, 스윙을 할 때 턱이 어깨에 밀려나간다. 두 번째, 백스윙 탑에서 볼과 머리가 일직선이 되지 않는다. 해결 포인트, 스윙 시 머리는 최대한 고정하고 어깨 회전만 하는 연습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본격적인 레슨에 앞서 실시된 스윙 분석을 통해서 도전자들은 자신의 문제점을 알게 되었다.
역시 이렇게 정확하게 지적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또 제가 못 느꼈던 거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지적을 해주시는데
평가를 받고 나니까 내 단점을 알겠고.
이런 식으로 하루에 뭐 한 가지씩이라도 고쳐 나간다면은 뭐 5개 줄이기 서바이벌 자신 있습니다. <laughs>
앞으로 달라질 도전자들의 모습을 기대하십시오.
여러분이 그 골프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 클럽이 얼마만큼 여러분의 점수를 줄여주고 여러분한테 기쁨을 선사하고 골프를 통해서 즐거움을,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해소하느냐, 이제 이런 것에 좌우하거든요. 그래서 이 골프 이제 클럽은 선정하는 것도 사실 중요합니다.
골프클럽을 내 몸에 맞추는